네, 안녕하십니까. 계양갑 <clears throat> 미래통합당 후보 이중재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조국 사건, 또 울산시장 선거에 대한 청와대 개입 의혹 사건에서 보듯이 지금 죄를 지은 사람들이 오히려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큰 소리를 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자신들의 죄를 조사하는 검찰 수사팀을 아예 해체시켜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법률가입니다. 또 외교관 생활도 했습니다. 저희가 이런 경험을 살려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반드시 회복시키고 처참하게 역시 무너져 내린 경제, 외교, 안보를 다시 굳건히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검사로도 생활했지만 인천광역시에도 법률자문검사로 파견돼서 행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경험을 했습니다. 저의 이런 능력을 공정하게 행사해서 반드시 우리 사회의 상식과 공정함을 회복시키겠다. 이런 점을 유권자들에게 호소해서 지난 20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우리 당이 승리하지 못한 계양갑 지역을 반드시 탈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